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며 꿈을 이루시길 빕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최신 소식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새로운 감독으로 홍명보 감독이 선임된 이후 한국 축구계에 많은 논란이 일어났습니다. 이는 단순히 팬들 사이에서만이 아니라 국가대표 선수들 사이에서도 불거졌습니다. 대한축구협회는 홍명보 감독과 삼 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현대팀을 이끌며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 연속 우승을 차지하는 등 성공적인 지도자 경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국가대표팀 주장으로서 뛰어난 실력을 보여줬고 이로 인해 더 큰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대한축구협회는 홍명보 감독의 전문성과 엄격함을 바탕으로 한국 축구가 세계적인 강팀으로 거듭날 수 있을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한국의 가장 뛰어난 선수 중 한 명으로 이천이 년 월드컵에서 사 강 진출을 이끌었습니다. 이러한 경험과 실적을 바탕으로 그는 국가대표팀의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홍명보 감독의 선임은 많은 팬들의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의 관리 스타일이 너무 경직되어 있고 현재 국가대표팀에 적합하지 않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전술과 팀 구성에 있어 유연성이 부족하다고 지적하며 이로 인해 북해컵과 같은 국제대회에서 팀의 경쟁력이 떨어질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팬들뿐만 아니라 일부 국가대표 선수들도 홍명보 감독에 대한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심지어 협회에 그의 사임을 요구하는 전례 없는 상황까지 발생했습니다. 이는 한국 축구 역사상 유례없는 일로 국가대표팀 내부의 긴장과 갈등의 정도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반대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홍명보 감독의 엄격한 훈련 방식일 수 있습니다. 모든 경기에서 높은 수준의 규율 준수와 경기력 유지를 요구하는 것이 선수들에게 큰 부담을 줄 수 있고 팀 전체의 사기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명보 감독은 한국 국가대표팀을 이끌겠다는 결심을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새로운 성공을 위해 선수 선발부터 전술 개발까지 국가대표팀의 전면적인 개혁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개인 면담을 통해 선수들의 의견을 경청하는 등 내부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홍명보 감독의 성공을 위해서는 대한축구협회와 선수들의 지원이 필수적입니다. 그는 엄격한 관리 스타일과 전술적 유연성 사이의 균형을 찾고 팀 내 분위기와 팬들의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홍명보 감독은 뛰어난 지도자일 뿐만 아니라 훌륭한 선수이기도 했습니다. 그의 선수 경력 중 가장 주목할 만한 성과는 이천이 년 월드컵 사 강 진출입니다. 그는 아시안게임 동메달, 이천이 년 월드컵 사 강 등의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러한 업적으로 그는 아시아 축구 명예의 전당에 올랐고 한국 축구 역사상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많은 논란에도 불구하고 한국 팬들은 여전히 홍명보 감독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그의 경험과 재능을 바탕으로 한국 국가대표팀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고 국제무대에서 새로운 성과를 이룰 수 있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대는 국내 팬뿐만 아니라 해외에 거주하는 한국인 커뮤니티에서도 공유되고 있습니다. 홍명보 감독이 자신의 위치를 둘러싼 논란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첫째, 선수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그들의 의견을 경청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선수들의 어려움과 희망사항을 더 잘 이해하고 적절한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 전술과 팀 구성에 있어 더 유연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팀의 실제 상황과 선수들의 능력에 맞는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셋째, 팀 전체의 사기와 단결력을 높여야 합니다. 긍정적이고 지지적인 경기 환경을 조성하여 선수들이 최고의 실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넷째, 앞으로의 경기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얻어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능력을 입증하고 팬들과 선수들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홍명보 감독의 한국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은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지만 그의 경험과 재능을 고려하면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고 한국 축구를 새로운 성공으로 이끌 수 있는 잠재력이 충분합니다. 대한축구협회와 선수들의 협력을 얻고 팬들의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한국 국가대표팀이 세계 축구 무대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최근 한국 축구는 매우 안타깝고 슬픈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천이 년 월드컵 사 강 진출의 주역들이 서로를 비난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의 원인은 축구협회의 문제와 홍명보 감독의 욕심 때문입니다. 홍명보 감독은 원래 전설적인 축구선수이자 가장 존경받는 선배였지만 국가대표팀 선수들의 출전권을 거부함으로써 동료들과 젊은 선수들의 존경을 잃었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이천십사 년 월드컵에서 한국 국가대표팀의 성적 향상을 위해 다시 한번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그는 성공을 통해 자신의 명성을 회복하고자 합니다. 그는 이것이 자신의 경력에서 마지막 도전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십 년 전 브라질 월드컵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시기였지만 그는 이를 극복하고 계속해서 한국 축구의 전설로 남기를 희망합니다. 홍명보 감독은 최근 인터뷰에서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오직 한국 축구만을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십 년 전의 실패에 대한 그의 우려가 여전히 남아있음을 보여줍니다. 팬들의 입장에서 볼 때 홍명보 감독의 선택은 최악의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감독으로서의 실수를 넘어 그를 역사상 최악의 인물로 평가받게 하고 모든 팬들로부터 외면받게 만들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 모든 문제의 근본 원인은 대한축구협회 내부의 사람들이 권력을 포기하는 데 급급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축구협회는 여전히 많은 비판을 받고 있으며 모든 비판이 축구협회를 향하고 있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홍명보 감독과 대한축구협회는 공동으로 책임을 져야 합니다. 홍명보 감독은 팬들과 대한축구협회 모두를 실망시켰습니다. 축구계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이 사건과 한국 축구의 미래에 대해 신중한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최근 대한축구협회는 부끄러운 태도를 보이며 협회를 비판하는 사람들을 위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천이 년 월드컵에 참가했던 이천수는 홍명보 감독의 이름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솔직히 내가 무슨 말을 해도 그들은 바뀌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현재 시스템이 매우 위험하다고 말했지만 그들은 내 말을 믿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외국인 감독에게 적합한 시스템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고 강조했습니다. 이영표는 최근 인터뷰에서 한국의 주전 선수들의 한계를 분명히 보았고 이 선수들 중 일부는 자신을 포함해 관리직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청용은 월드컵 결승전이 선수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한국 국민을 위한 것이라고 공개적으로 말했습니다. 그는 응원이 선수들에게 큰 도움이 된다고 믿고 있습니다. 국내 팬들은 여전히 대한축구협회와 홍명보 감독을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결국 홍명보 감독은 잘하면 성공할 수 있지만 실패하면 배신자로 낙인 찍힐 수 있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는 어려운 결정이었지만 홍명보 감독은 그 길을 선택했고 결과가 어떻든 그 길을 이끌어가야 할 것입니다. 홍명보 감독의 선임이 많은 국내 팬들을 실망시켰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축구는 한국 축구 발전을 가로막는 가장 큰 적이 대한축구협회의 무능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팬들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의 리더들을 변화시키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